시나리오 생각해봤어? 어제 목사님이 시키신 거.
뭐 나름 넌?
아예 머릿속이 스탑이야. 아니, 성경 구절로 어떻게 드라마를 만드냐? 집도 짓고 홍수도 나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뭐 넷플릭스냐?
그걸 왜 못하지?
뭐지 이거?
기도하고, 응? 묵상하고, 그럼 딱 나오는 거 아니야?
진짜 된다고? 진짜?
그럼!
오, 뭔데? 얘기해봐봐.
아, 이걸 얘기해줘 마라.
아니, 빨리 얘기해봐봐, 얘기해봐봐, 빨리.
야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녹음 좀 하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, 됐어.
자, 들어봐.